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이 시간 말씀 묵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에게 가해진 박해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는 키프로스 사람과 구레네 사람 몇이 있었는데 그들은 안디옥에 이르러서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말을 하여 주 예수를 전하였다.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어려움이 기회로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눴던 것처럼 스데반 집사님이 예루살렘에서 순교하여 죽으신 이후 이스라엘 땅에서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까이는 사마리아, 멀리는 아프리카와 튀르키예 땅까지 흩어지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몇몇 사람들은 지금의 튀르키예에 속해 있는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핍박과 괴롭힘 때문에 먼 외국 땅까지 도망을 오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곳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예수님에 대한 말씀, 즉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다가 몇몇 해외 출신 유대인 성도들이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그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수리아 안디옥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기 시작했고 이 안디옥 땅에 교회가 생긴 거예요. 이때 생긴 이 안디옥 교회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 선생님을 선교사로 파송한 교회이기도 해요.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선교에 쓰임받은 교회인 거죠. 그래서 지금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 이름을 지을 때 선교에 대한 비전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을 사용하기도 해요.
여러분, 사실 이 교회는 야, 우리가 선교하러 가자, 안디옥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자 라고 선교사들이 가서 세운 교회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괴롭히니까, 감옥에 가두려고 하니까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겨우 도착한 곳에서 세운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던 거죠. 그런데 그런 교회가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는 선교의 기지와 같은 위대한 교회로 세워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은 어려움을 기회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반드시 어려움을 겪게 될 수밖에 없어요. 평온할 때도 있지만 내 마음이 엄청 흔들릴 정도로 큰 어려움이 나에게 찾아올 때도 있어요. 오늘 말씀에 나온 안디옥까지 도망간 성도들이 바로 그랬을 거예요. 오랫동안 살아왔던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는, 집도 두고 재산도 두고 빈털터리인 상태로 멀리 도망을 갈 수밖에 없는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뭐 때문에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 그거 하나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내가 이 정도까지 고생하면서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들은 이처럼 큰 어려움의 순간에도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예수님만이 내 삶의 유일한 소망이셔. 나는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예수님을 열심히 믿을 거야. 예수님을 전도하는 삶을 살 거야. 하는 믿음을 가지고 도망쳐서 도착했던 땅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증거하는 전도의 삶을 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누가 보셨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11장 21절 말씀 보게 되면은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함께 하셔서 그들이 전도할 때 아픈 사람들이 치료됐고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귀신이 쫓겨나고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려움이 오히려 놀라운 기회가 돼서 안디옥 땅에, 유럽과 아시아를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도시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교회는 세계 선교의 중심지로 멋지게 쓰임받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항상 평안하기만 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지난번 스데반 집사님 말씀을 나눌 때도 이야기했듯이 예수님을 열심히 믿다 보면 오히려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사탄 마귀가 우리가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열심히 전도하려고 하면 그것을 막으려고 방해를 펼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어려움이 찾아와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끝까지 견뎌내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임무를 감당해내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런 사람의 발걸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우리에게 찾아온 어려움을 반전시켜서 오히려 그 어려움 때문에 더 좋은 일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어려움을 기회가 되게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내 삶 속에 나를 힘들게 하는 어려움이 있나요? 그렇다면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길 바래요. 하나님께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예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내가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지금 겪는 어려움을 더 좋은 일로 바꾸셔서 우리를 더 아름답고 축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한돌 어린이 친구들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제가 하나님을 끝까지 잘 믿고 따를 수 있도록 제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부어주세요. 어려움이 찾아올 때 오히려 그 어려움이 더 좋은 기회로 바꿔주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더 열심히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제 마음속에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